오소서 성령님. 그러자 그들의 눈이 열려 예수님을 알아보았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지냈어요?
네.
나 보고 싶었쇼?
예.
아, 있을 때 잘하세요?
네.
<laughs> 네, 저도 아주 잘 쉬고 왔습니다. 어제 오전에는 신학교 와서 강의하고, 그리고 저녁 때 좀 이렇게 개인적인 시간 가지면서 좀 이렇게 잘 쉬고 왔어요. 배려해 주신 우리 교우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복음 말씀은 엠마오로 떠나는 두 제자의 이야기, 너무나 유명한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 두 제자가 예수님을 결정적으로 알아보았을 그 순간이 언제였는가? 바로 예수님께서 빵을 들어서 찬미를 드리신 다음 그 빵을 제자들에게 떼어주시는 그 장면을 보게 되었을 때 예수님을 알아보게 되죠. 최후의 만찬 때 예수님께서 보여주셨던 그 끝까지 보여주셨던 그 사랑, 그것을 다시 한번 떠올리게 되었고, 그래서 그들은 그 빵을 통해서 예수님을 알아보게 됩니다. 이런 엠마오로 떠나는 제자들의 이야기는 성체 안에 주님께서 반드시 살아계시고 또 그 성체를 바라보는 모든 이들은 바로 예수님을 만날 수 있다라는 희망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성체만 바라보고 성체 안에 살아계시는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는 꼭 필요한 게 있습니다. 그게 무엇이냐? 바로 들음입니다. 왜냐하면 제자들이 예수님을 알아보게 되고 난 뒤에 처음으로 고백하는 말씀이 무엇이냐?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나 성경을 풀이해 주실 때 속에서 우리 마음이 타오르지 않았던가 라고 고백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말씀이 우리 가슴 안에서 타올라야 성체 안에 살아계시는 예수님을 만나고 체험할 수 있다라는 게 루카복음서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중요한 메시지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미사의 구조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제자들이 눈이 가리어 엠마오로 떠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동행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모세와 그리고 예언서를 비롯한 구약부터 신약에 걸쳐서 당신에 관한 말씀을 이야기해 주십니다. 그리고 나서 집에 들어가서 빵을 쪼개고, 그리고 나서 제자들은 그 빵 안에서 살아계시는 예수님을 바라보게 됩니다. 미사도 똑같습니다. 그죠? 우리가 성호경을 긋는 순간부터 예수님께서 지금 내 옆에 함께 계시고 나와 동행하고 계시는 거죠. 1독서, 2독서, 복음 말씀을 통해서 주님께서는 당신에 관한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시고 그 말씀이 우리 가슴 속에서 타오르게 하는 성령도 함께 부어주십니다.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듣는 마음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자, 듣는 마음이 있게 되면 어떻게 되는가? 오늘 제자들 모습을 봅시다. 첫 번째, 저희와 함께 묵으십시오. 저녁 때가 되어가고 날도 이미 저물었습니다 하며 그분을 붙들었다. 말씀을 듣게 되면 예수님을 붙들게 되는 일들이 벌어지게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리고 두 번째, 그러자 그들의 눈이 열려 예수님을 알아보았다. 자, 여기서 열리다 라는 이 동사도 원문으로 보면 수동태로 사용이 되어 있습니다. 무엇인가가 제자들의 눈을 열리게 만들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게 무엇이냐? 바로 듣는 마음이죠. 말씀을 듣게 될 때 그 말씀이 가리어졌던 눈을 열리게 만들고 닫혀졌던 마음을 활짝 열리게 만드는 그런 힘을 갖고 있습니다. 만약에 미사 안에서 우리가 정말로 살아계시는 예수님을 체험하지 못하고 있다면 여러분들 곰곰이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원하는 기도만 하고 있는 건 아닌지, 나의 영적인 눈은 여전히 가리워져서 내가 보고 싶은 것만 보고 듣고 싶은 것만 듣고 내가 원하는 것만 자꾸 잡으려고 하는 건 아닌지, 우리 가리웠던 그 눈이 예수님을 바라보기 위해서 내 마음 안에 또 내 생각 안에 주님의 말씀이 얼마나 머물게 하고 있는지, 나는 또 얼마나 그 말씀을 붙들면서 미사를 드리고 있는지 한번 곰곰이 내 모습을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1독서, 2독서, 복음 말씀이 선포된 그 이후부터 여러분들 미사가 끝날 때까지 하느님의 말씀을 붙드십시오. 계속해서 그 말씀을 붙들면서 미사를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들리고 신부님이 강론 잘해주면 와 은혜롭다 이러고선 흘려버리는 게 아니라 내가 한 구절 한 단어를 마음속에 깊이 내가 영적인 손으로 붙들고 있다 라고 생각하면서 미사를 드려봤으면 좋겠습니다. 성체를 모실 때도 성경 말씀을 기억하면서 성체를 모시시고, 봉헌을 하러 나오실 때도 성경 말씀을 기억하면서 나오십시오. 그렇게 미사 내내 내가 하느님의 말씀을 붙들면서 미사를 드리게 될 때 성체 안에 살아계시는 예수님을 분명히 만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미사부터 이렇게 해봤으면 좋겠어요. 제가 이제 강론이 끝나고 나면은 오늘 복음 중에서, 독서 중에서 정말로 내가 붙들고 싶은 하나님의 말씀 한 구절을 곰곰이 잘 선택하셔가지고 오늘 미사가 끝날 때까지 그 말씀을 계속 내가 기억하면서 미사를 좀 드려봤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는 분명히 성체 안에 살아계시고 당신의 말씀을 듣는 모든 이들에게 그 마음이 타오르게 하시면서 그 가리워졌던 영적인 눈을 열어주시고 당신을 직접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 우리들의 신앙이 항상 하느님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눈을 가질 수 있도록 하는 것이 필요하겠죠. 세상적인 것만 바라볼 줄 아는 눈, 또 내가 원하는 것만 들을 줄 아는 귀, 그런 눈과 귀를 가지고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주님을 바라보고 또 주님의 말씀을 들으며 어떤 순간에서도 예수님께서는 나와 함께 동행하고 계시고 내 삶이라는 여정 안에서 한순간도 나와 함께 계시지 않은 순간이 없다라는 사실을 미사 때마다 확인하고 체험하는 우리 교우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숙제 줄게요. 우리 모두 지금 엠마오로 떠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눈도 가려졌죠? 하지만 이제 말씀을 들으셨으니 주님께서 그 말씀이 우리들 마음 안에서 타오르게 해주실 겁니다. 제가 방금 강론 때 얘기한 것처럼 이제 제가 강론 마치면 조용히 말씀 한번 읽어보시고 성경 말씀 한 구절 마음속에 담으시고 그리고 그 말씀 붙잡고 오늘 미사 한번 잘 드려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모두 성체 안에서 살아계시는 주님을 알아보고 또 바라보면서 제자들처럼 하느님 안에서 내가 갖고 있는 믿음이 헛되지 않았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오늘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자 그들의 눈이 열려 예수님을 알아보았다. 아멘.